Yes! 힙을 덜어주고. 오른쪽, 오른쪽. 가, 가, 가. 내가 따라가야지. 나 좀 찍어줘야 되겠다, 이거. 찍고 있네. 내 중간. 비하인드 중간에 끼어. 자, 가자. 빠른 팀들, 갑시다. 속도 한번 내자. Speed up. 아, 좀 달리는 것 같네, 이제. 정훈이 어때? 괜찮아? 할 수 있지?
다리.
Go! 어? <laughs> 멋있는데. 어?
오른쪽으로 가도 돼.
아, 저쪽으로 가면 쉽다. 저쪽으로. 이쪽으로 가면 좀 더 어렵고, 이쪽으로 가면. 이쪽이 더 어렵고, 저쪽 창호 쪽은 쉽지.
저 오른쪽으로 갈게요.
가서 만나자.
나 너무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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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자기 원하는 대로 가. 원하는 코스로.
아빠 이거나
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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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간다. 정훈아, 너무 겁먹지 말고. 속도. 속도가 생명입니다. 예! 왔습니다. 우후! 탄력만 있으면 안 되어도 돼. 빨리 내려오면. 유후! 우후! <laughs> 이게 최고다, 최고. 아! 부딪히겠다, 니가 이거는. 끝까지 기아 낮춰가면서 포기하지 말고, 기아 덜 낮추고, 예. 기아 낮추고, 기아 낮추고, 그렇지! 자, 이거 맨 마지막이다, 지금. 오케이, 가자. 삼촌이 또 찍어줘야 돼. 우후! 멋진 코스가 나옵니다, 또.
애들 또 걱정할 거야.
뭐야?
내가 해.
돌아가지 당연히.
내가 해. 아, 놓쳤다. 밥 떴는데 놓쳤다. 고. 자, 중급이다. 내가 추월할 거야, 어차피. 내가 추월할 거야.
잠깐만요.
핸들 잘 잡고.
여기, 여기, 잠깐만, 잠깐만.
이제 브레이크 잡지 마! 위험해. 정은 안 되면 이쪽으로 비켜, 이쪽으로, 한쪽으로. 한쪽으로. 내가 길을 터주라. 길을 터주라. 비켜, 지나간다, 지나간다. 자, 힘을 들어줘. 야! 막 너무 뻔했다. 너무 점프를 안 밟으면 내가. 아! 아! 너무 뻔했다. 우리가 오르막을 왔으니까. 아!
아, 그. 아니.
아, 흑기 비켜라, 비켜라, 비켜라. 못 찍었다.
자, 다시 갈게요.
이번에 찍기를 바란다. 아, 예. 깜짝 가는데. 살아, 살아. 그렇지. <laughs> 사람이 한번 넘어질 것 같은데, 왠지. 어? 아, 아, 으, 아, 아. 역시, 그레이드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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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나도 너무 준비했다. 자, 왜, 가만히. 어. 야, 진짜 신나네. 이게 막 그레이드.
야, 찍혔대! 동영상 찍혔대!
어? 동영상 찍혔어. 2!
이제 올라갈 거야. 먼저 가실래요?
아니요, 가, 가, 가. 뭐야? 왜 아까 그게 나온 거네? 어? 이쁘다! 아. 너무 빨리 가면 넘어진다.
정훈아, 왼쪽으로 붙어. 왼쪽으로 붙어, 왼쪽.
야, 세원아, 이거 봐봐.
야, 오른쪽 아니야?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와!
오.
상호야, 기다려봐. 이건 너무 이상해.
여기서 비비진다, 손 놓다. <laughs> 덜컥 하는 순간. 샤! 후후!
와. 와, 깜짝아.
와! 와! 왔다. 그 하이. 예전에는 여기에 물이 꽉 차가지고, 막, 아유, 물바다 했다, 물바다. 아, 여기 사진 하나 찍어줘야지, 가는 거.